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예비군 안보교육에서 제가 대대님께 제 의견을 표출했던 영상이 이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가장 눈에 띄었던 댓글들이 제가 이런 의견을 표출했을 때 그 대대장님께서 어떠한 반응을 보였는지 너무 궁금해하셔가지고 답변 제가 영상 후반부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비역 육군 대위 황서진입니다. 제가 댓글 등을 보면서 저의 생각에 대해서 비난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분들의 의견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가 지금 고릴라 찾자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고릴라 뒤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위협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 현실적으로 있는 위협에 대해서도 먼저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되는데 왜 오지도 않을 위협에 대해서 먼저 걱정을 하냐는 거죠. 지금 우리 눈앞에 있는 위협은 있습니다. 국방백서의 주적이 뭐라고 명시가 되어 있나요? 제 다른 영상에서도 올린 적이 있는데 우리 국가 안보에 위협을 줄 수 있는 세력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눈앞에 있는 가장 큰 위협이 무엇입니까? 시청자 여러분. 미국, 일본, 러시아, 중국 이 4개국이 강대국이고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위협이 될 수 있는 국가는 맞습니다. 지금 시대가 예전처럼 서구 유럽 열강들이 식민지 정책을 펼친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 국가들은 굳이 무력으로 힘을 써서 우리를 점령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약간 눈을 돌려서 뉴스만 봐도 일본이 지금 우리 무역 정책을 지금 막아버린 게 있잖아요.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도 옛날에 유커를 막았죠. 그리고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마음만 먹으면 경제적으로 뭔가 제재를 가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수출에 대해서. 미국은 말로 할 것도 없죠. 지금 관세 관련해서 충분히 이렇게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줘도 우리나라에게는 엄청난 큰 타격이 옵니다. 왜냐고요? 우리나라는 수출 국가잖아요. 충분히 이렇게 해서 우리를 위협을 줄 수 있는데도 굳이 얘네가 우리를 공격을 해서 뭐 하자는 겁니까? 얻는 게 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오히려 국제적인 지탄만 받겠죠. 명분이 없으니까. 근데 북한은 언제든지 우리를 공격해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항상 제가 떠들듯이 휴전국입니다. 휴전국. 그리고 북한은 적화 통일을 하고 싶어하고, 북한이 뭐 중국처럼 시장을 개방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남한과 북한이 화해 모드로 가서 뭐 우리 북한 사람이 남한으로 오거나 남한 사람이 북한으로 가거나 이렇게 자유롭게 왕래가 되는 시대입니까? 아직 아니잖아요. 더 들어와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 김대중 대통령 때 노벨 평화상을 받았지 않습니까? 2000년도에. 이때가 남북관계 화해 모드로 있어서 아마 최고조에 달했을 겁니다. 정말로 세계의 이목이 집중이 되잖아요. 그런데 2년 뒤에 6월에 뭐가 발생했습니까? 제2연평해전이 발생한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남북관계의 화해 모드, 평화 모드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또 터졌어요. 실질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땅에 피해를 입은 건 없지만 그때 당시 해군 참수리호 357호에 타고 계셨던 우리 해군 선배 전우님들 전사하셨어요. 만약에 거기에 내 가족이 있었다면 그런 말이 쉽게 나오겠습니까? 그 연평해전이 있고 나서 이건 정전협정 위반으로 해서 그때 국방부, 우리 대한민국에서 북한에게 사과를 요구했죠. 지금 2002년도부터 해서 19년, 17년 동안 북한이 우리에게 사과를 한 번이라도 한 적이 있나요? 없었죠. 어떠한 제스처를 취했던 거죠? 조금 더 생각을 해볼게요. 김정은이 남북관계 개선이 돼서 그때까지 각종 도발, 인명피해에 대해서 공식 석상에서 사과를 한 적이 있습니까? 만약에 그거라도 했으면 아, 북한이 이제 조금씩 변화를 하고 있겠구나 라고라도 생각을 했겠죠. 근데 공식적으로 뭔가 우리 남한에게 있어 사과의 제스처를 취한 적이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반일 감정이 상당히 강한 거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일본 싫어합니다. 마음에 안 듭니다. 그런 행동하는 거. 그러면서 우리는 일본에게 사과하라고 요구를 하죠. 근데 왜 도대체 우리 국민들은 지금 눈앞에 있는 우리의 인명을 피해를 준 북한에게 있어서 왜 사과를 하라고 요구를 그렇게 안 합니까? 그러면서 지금 남북관계가 평화 모드니까 좀 정신 좀 차려라, 꼰대 마인드 좀 갖지 말아라 라는 댓글이 달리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정치적으로는 남북 화해 모드가 간다고 해요. 이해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군인은 언제든지 터질지 모르는 이 전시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국방부에서 주적을 명시를 삭제를 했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안보교육 자료에는 북한이 어느 정도는 들어가서 우리가 잊지 않도록 교육은 시켜줘야죠. 그런데 은근슬쩍 교육자를 바꿨고, 그리고 또 어떤 분들께서는 제가 민간인이면서 왜 군대에 관심을 갖냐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까 말씀드린 강대국 4대국이 우리에게 위협을 가하면 솔직히 경제적인 뭔가 불이익을 주면서 국가적 운영이, 회사적 운영이 안 돌아가게 하겠죠. 그게 우리한테 있어 큰 피해가 옵니까? 올 수도 있겠지만 당장 눈에 띄진 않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어떤 공격을 합니까? 저희에게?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북핵을 하나 날린다고 칠게요. 서울에 몇 명이 죽을까요? 뭐 어떻게 데이터를 분석할 수 없겠지만 최소 100만 명은 죽겠죠. 그럼 이게 눈에 띄는 피해죠. 만약에 정말 내 가족이 거기 눈에 들어있다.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으세요? 저는요, 살면서 돈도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사람 목숨이에요. 살고 봐야 돼요. 살아야 다음에 기회라도 오지 죽으면 소용이 없어요. 근데 북한은 우리를 언제든지 공격해서 죽일 수가 있어요. 그 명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오바를 떠는 걸까요? 정말로 제 생각에 지금 이런 거에 대해서 뭔 옛날 같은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저는 오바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오바? 평화에 대한 언제든지 뭐가 터질지 모르는 대한 안전 불감증이죠. 그냥 네이버에 각종 도발, 북한의 도발치면 다 나옵니다. 도발해 보면 다 하나씩은 나올 거예요. 공통적으로 뭘까요? 사람이 다 죽었습니다. 사람이 죽었어요. 사람이. 과연 그 전사한 우리의 국군 그리고 무고한 시민들, 내 가족이었다고 생각을 하면 그런 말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정말로. 저희 할아버님 대위로서 6.25 전쟁 참전하셨습니다. 그리고 무공훈장도 받으셨습니다. 할아버지께서 항상 말씀해 주셨어요. 어렸을 때. 진짜 전쟁은 무서운 거라고. 정말 무섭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은 하나죠. 지금. 그게 누구인지는 더 이상 저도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다들 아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그때 당시 대대장님께서 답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여기 거짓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강당에는 약 50명의 정도의 다른 예비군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거짓말을 한다면 그분들이 댓글로 제가 지금 허위사실을 유포한다고 말씀을 드리겠죠. 굳이 제가 거짓말로 선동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대단한 인물도 아니고 또 그렇고 싶지도 않습니다. 제가 그때 그렇게 말을 했을 때 우선 대대장님께서 좀 당황해 하셨습니다. 왜냐면 그런 말이 나올 거라 생각을 못 했겠죠. 왜냐면 예비군들은 다 자거나 딴짓하고 있거든요. 저 같아도 딴짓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영상 그거 보다가 도대체 어떤 답변이 나올까 궁금해서 보다가 기가 차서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이죠. 대대장님께서도 이게 2018년도 그때 남북 평화무도가 만들어졌을 때쯤에 만들어진 교육자료다 보니까 그렇게 됐던 것 같다. 하지만 본인 생각에도 아직까지 우리는 위협 속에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인지를 해주면 감사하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정부의 평화정책에 응원을 해줄 수는 있지만 안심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저는 시기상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거는 사람으로 치면 어린아이가 이제 막 걸음마를 한 단계 뗐습니다. 한 단계 뗐다고 두 발자국 세 발자국 잘 걷나요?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게 전 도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넘어질 수 있는 거에 대비해서 긴장을 하고 있고 지켜주는 게 바로 우리 국민의 시선이자 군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냥 한 국가를 사랑하는 국민으로서의 애정과 관심이 담긴 제 의견이지 이거에 대해서 비난을 한다면 저는 겸허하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제가 조금 더 재밌는 군대 썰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